지금까지 놀라운 다이어트 소재 등장했지만 2년 넘게 가는 거 별로 못 봤다. 모든 다이어트 식품, 다이어트 방법이 다 효과는 처음에는 있었어요. 항상 문제가 뭐죠? 요요가 온다. 새로 등장한 기적의 식품은 무조건 의심하라. 그럴 리는 없다. 우리 몸은 우회 경로 많고 체중을 유지하려는 온갖 노력이 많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는 생각 먼저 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이어트 식품 얘기하면 저도 이제 이 고민을 많이 해봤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이어트 식품을 개발하는 노력은 식품회사에서 옛날부터 했고, 우리나라 국내 최고 유수한 기업도 그 전문적인 자회사를 설립하다시피 하고 제품을 개발했는데 결국은 그 분야 철수했죠. 큰 식품회사예요. 뭐 온갖 욕을 먹잖아요. 근데 사람들의 고민은 뭐겠어요? 비만, 이것 때문에 생긴 문제잖아요. 다 생긴 문제라서 다이어트 식품 개발하면 회사에 당연히 비싸게 팔아서 고부가가치 상품일 거고, 당연히 고부가가치 상품이죠. 소비자가 일반적으로 먹는 짜장면 값은 비싸게다고 뭐 따지지만 다이어트 식품 따져요 얼마나? 살만 잘 빠진다면 감소할 만한 내용이고, 그럼 회사로 봐서는 칭찬받지, 이익 남지, 연구할 만한 가치하면 발표하기도 쉽지. 뭐 과자 개발한다고 해서 논문을 낼 거야, 뭘 낼 거야? 이미지 창출에도 좋지. 그래서 큰 식품회사가 다 이 분야에 올인했었어요. 다이어트 제품에. 근데 성과는 못 냈죠. 그러니까 아예 이건 안 됐나가 보다라고 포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봐서는. 그런데도 꾸준히 이런 원료가 나와요. 그럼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뭐겠어요? 한번 기다려봐라. 지금까지 놀라운 다이어트 소재 등장했지만 2년 넘게 가는 거 별로 못 봤다. 일단 이건 통계적이에요. 통계적. 큰 시장으로 봐서. 근데 다이어트 방법은 자기 개인차가 있는 거잖아요. 개인적으로 체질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저탄고지가 맞아서 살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완전히 이걸 먹으면 거의 죽을 것 같아. 완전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채식 가능해. 어떤 사람은 채식 불가능해. 체질로 채식하고 싶은데 체질상 당신은 도저히 채소가 안 맞으니까 차라리 고기를 먹으세요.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것처럼 체질이 다 다르니까 또 어떤 소재가 맞아가지고 효과가 일시적으로 있을지 모르니까. 근데 일시적인 건 확실해요. 어찌된 건 모든 경우에. 우리 몸은 뭐죠? 꾸준히. 그러니까 우리 뇌가 가장 노력하는 건 뭐냐 그러면 우리의 체중을 유지하는 거예요. 항상성 중에서. 갑자기 살이 빠져봐요. 죽는 거잖아요. 계속 쭉 빠져버리면. 그러니까 우리의 체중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온갖 걸 컨트롤해서 금방 그 효과를 무마시켜 버린다고요. 근데 다이어트라고 하는 게 평생을 가야 될 문제인데 이런 소재로 해결할 수 있는가? 일시적으로 효과가 약간 있을지 몰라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지난 100년간의 싸움 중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난 수십 년간의 싸움 중에서 지금까지 이런 다이어트 효과가 있던 소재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등장했는데 그렇게 가능했던 건 없었습니다. 그럼 이것도 뭐예요? 실제로는 확률적으로 봐서는 굳이 안 해봐도 뻔한 게 2년 못 갈 것이다. 이 효과도. 그럼 일시적으로 효과 있는 거, 살 빼는 방법은 지금까지 몇만 가지가 있었어요. 모든 다이어트 식품, 다이어트 방법이 다 효과는 처음에는 있었어요. 항상 문제가 뭐죠? 요요가 온다. 요요 없이 온 다이어트가 있었으면 성공했을 건데 지금까지는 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98%는 실패하고 2%만 성공한다는 게 지금까지 평균이잖아요. 2%는 운이 좋았거나 뭐 그게 직업이거나 뭐 특별한 경우. 그러니까 실제로 다이어트에 실패하면 체중을 오히려 더 는다. 근데 이제 다이어트가 자기가 생존의 위협이 될 정도도 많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해봐서 잠깐, 자, 일단 각오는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요요가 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다른 부작용이 있다. 이게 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한 것 같다. 그땐 빨리 포기해버리는 게 낫죠. 실제로 체중이 더 건강에 악영향을 줄 때 이 정도 부작용을 감수해 볼 거야. 그래서 해봤는데 실제 효과가 있어. 쉽게 빠져. 고통스럽지 않게. 그 사이에 우리가 몸이 무거우면 의욕도 떨어지고 운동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뭐 한 3개월 동안 이걸 먹어서 살이 빠졌어. 그 다음에는 힘들지 않게 빠졌으니까 지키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요요가 천천히 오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서 모든 다이어트에 대해서 나의 평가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야, 다이어트 방법은 없어. 하지 마. 이건 좀 무책임한 것 같고, 어찌됐거나 본인한테 덜 고통스럽게, 덜 부작용이 있게 효과적으로 살 빼는 방법이 있다면 해보자. 해본 다음에 결국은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살 뺄 때의 지혜가 아니라 살이 찌는 곡선에가 지혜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천천히 요요 없이 올 건가. 이게 괜찮다면 자기가 해봤으니까 뭐 한 2, 3개월 만에 효과적으로 원하는 살을 갖다가 쫙 빠졌어. 빠진 다음에 그걸 기회로 나 운동을 더 했어. 그걸 기회로 자신감도 생기고 활력도 생겼으니까 생활을 바꿔봐야 되는 거잖아. 음식을 바꿔보고. 바꿔봐서 그래서 좀 더 합리적인 방법으로 바꿀 수 있어. 가는 게 아니라 이걸 도움을 받아서 살을 뺀 다음에 이제 활발하고 기분이 좋아졌을 때 몇 걸음 더 움직일 수 있고, 음식도 이 정도, 내가 이걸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할 때 훨씬 더 음식을 참기가 쉽죠. 그래서 이제 한번 어떤 그 트리거로 어떤 방편으로 써보는 건 제가 봐서는 반대를 안 하는데, 이게 무슨 기적의 효과, 이게 무슨 요요 없는 다이어트, 이건 아닐 것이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지방으로 들어갈 원료의 흡수를 막아주면 좋을 텐데 그게 효과적이지 않고요. 다른 성분 중에서 무슨 뭐 구연산 회로를 갖다 자극해서 사이클이 나와서 지방 합성 경로를 갖다 차단해서 효과가 있는 게 가르시아니 캄보지니 같은 것도 있었는데, 구연산이 있는데 구연산이 중심회로잖아요. 구연산에다가 OH기 하나 더 붙어 있는 물질인데 걔가 효소에 결합해가지고 그 대사 효소가 작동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TCA 회로에서 작동 못하게 만드니까 지방 합성이 억제되는 효과가 있는 그 물질, 이 물질이 효소작용을, 지방 합성 경로에 있는 효소작용을 억제하더라는 기작까지 확인이 돼 있는 물질이고, 이게 흡수가 되면 당연히 억제되니까 지방의 축적이 줄어들고, 그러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로 이미 끝났어야지. 그것만큼 과학적으로 검증도 없는데 우리 몸이 부작용이 있고 그런 얘기가 결국은 많이 먹지도 못하고 실패했죠.
왜요?
그 이유는 정확하게 안 밝혀졌죠. 훨씬 구체적인 기작이 얘가 HCA라는 물질이 실제로 있었는데 그것도 이미 실패를 해갖고 옛날에는 얼마나 가르시냐 그 원료 추출물 쓰는 게 천연 물질이고 천연의 부작용이 없다고 난리쳤는데 그것도 실패를 이미 했어요. 새로 등장한 기적의 식품은 무조건 의심하라. 그럴 리는 없다. 그러니까 처음에 새로 등장한 그럴듯한 설명 속지 마라. 지금까지 다이어트 방법은 거의 3만 종이 나왔어요. 3만 종이 나온 것은 이미 지금부터 70년 전에 나왔어. 그것이 이름만 바꿔가지고 새롭게 등장하는 이론이에요. 내가 보니까 결국 식품의 모든 문제는 양의 문제더라. 양의 문제는 결국은 우리가 과식으로 인한 비만의 문제더라. 이것만 해결되면 사람들은 식품에 그렇게 지금처럼 관심 없을 것이다. 뭐 좋다느니 나쁘다느니 말 안 들을 것이다. 구체적으로 효과가 있는 적이 있는가? 그러면 그 영양학자들의 말은 맞았는가? 영양학자 말도 틀렸더라. 내가 말하는 건 뭐냐 그러면, 자, 개인적인 노력은 실패하더라. 그러면 환경이 바뀌어야 되더라. 그 부모도 바뀌어야 되더라. 그 학교 전체가 바뀌어야 되더라. 그래서 엄청난 돈을 들어서 한 지역을 통째로 실험한 적이 있어요. 전체를 다 선생님 가르치고 다 가르친 다음에 좋은 식단 권장하고 뭐 학부모 다 알게 해가지고 개인적인 실험이 아니라 한 지역을 통째로 그 많은 비용을 들어서 완전히 효과가 없었어요. 아무도 그 효과 없단 말을 안 해. 차마 누구도 말할 수 없는 거지. 두 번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이 침묵.
모든 언론이 인용 안 함. 이건 너무 치명적이잖아. 이게 뭐 한 소재가 시서스가 나왔어. 시서스가 실패를 했어. 이건 별로 치명적이지 않죠. 또 다른 거 나오면 되니까 아, 이건 이 소재의 문제야. 근데 당시에 영양학자들 같은 동원하고 가장 과학적으로 뭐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하고 표시하고 했는데 우연이겠지만 1980년대 미국이 비만과 전쟁을 펼치면서 이 사람들이 칼로리 영양 교육을 부족하고 그러니까 영양성분 표시해가지고 영양표로 칼로리 조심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될 거다 했는데 그때부터 미국의 비만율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1930년대부터 비만율 높아가지고 비만에 대한 다이어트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했는데 그게 점점 심각해지니까 문제가 됐었는데 그때는 이미 꺾였어요, 약간 곡선이. 그런데 갑자기 80년대 그 당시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 많으니까 여기 비만율 많고 여기에 뭐 플라그 끼고 막 그러니까 이걸 해결할 것이다. 나라에서 이제 이것 문제만 해결하면 우리가 최고의 나라야. 그러면서 과학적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할 수 있는 걸 식품 영양 표시하고 뭐 난리 쳤더니 비만율은 폭증. 뭐 설탕 빼라 뭐 빼라 난리 쳤는데 폭증. 아무도 그거에 대한 책임을 안 지고 있는 게 다이어트. 그러니까 다이어트 문제는 거의 우리의 삶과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생 해야 되는 거고, 이거 시서스 보니까 딱 제일 떠오르는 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고요. 그쪽에 있는 물질에 이렇게 실제로 지방 합성 경로를 어떻게 억제하는지까지 과학적으로 다 이미 검증이 돼 있어요. 근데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왜 실패했는지 다른 지금까지 경험으로 봐서는 효과가 없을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있어봐야 일시적으로 있고, 그나마 일시적으로 있고 요요가 작다면 다른 모든 방법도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죠? 그거에 대해서는 반대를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다이어트 문제는 심각한 문제라서 우리 몸은 우회 경로 많고 체중을 유지하려는 온갖 노력이 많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는 생각 먼저 하고 이걸 해봐서 효과 없는 사람도 기를 쓰고 노력할 필요는 없는 거죠. 보통 사람이라면 일단 기다려 보세요. 일단 아까운 몸들 요요로 망가지지 말고 남들 해보고 나서 한풀 꺾이고 나면 그때서야 그 진면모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건강 비법은 제가 무조건 하는 말이 2년을 기다려봐라. 2년 뒤에도 살아남으면 그때 해도 전혀 늦지 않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말입니다.